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이야기 시간 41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는 4부를 여행하면서 선지자들의 글 속에 나타나고 있는 천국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계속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전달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박국 선지자와 스바냐 선지자의 글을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자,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그러면 어떤 이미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 천국인들이 한 번쯤은 깊이 이렇게 묵상하고 살펴봐야 될 그런 말씀이죠. 이 하박국에서 나온 유명한 찬양이 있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뭐가 없어도 난 하나님을 위하여 찬양한다. 왜 어떤 분위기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 이런 찬양들이 나왔는지 그 부분을 이해하면 훨씬 더 은혜로운 찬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예레미야 시대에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다 왕국이 완전히 멸망하기 직전에 사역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하고 동시대에 사역을 했던 사람이죠. 이 사람은 본래 레위 지파 사람으로서 찬양대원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이 지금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회 지도층들은 다 부패했고 종교는 형식만 남아있고 왕들은 방향을 정하지 못해서 이렇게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나라가 곧 위기에 처해 있는 이런 시점에서 하박국은 탄식하고 또 속상하고 그런 속에서 찬양을 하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하나님께 묻죠. 그래서 하박국서에는 1차 질문, 2차 질문, 하박국이 하나님께 묻는 두 가지 질문이 나와요. 그 첫 번째 질문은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나타납니다. 이 속에서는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하나님, 왜 이렇게 사회 지도자들이 다 부패하는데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하나님 왜 가만 계세요? 이런 질문이었고요. 여기에 대한 응답이 왔는데 하나님께서 그래, 그래서 내가 이들을 심판하려고 한다. 바벨론을 끌어다가 이들을 심판할 거다. 이런 응답이 왔어요. 그리고 놓고 나니까 하박국은 이 응답을 받고 또 마음이 또 너무 또 답답해집니다. 그 이유는 할례받지 못한 그 우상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을 침략해 와서 이걸 멸망시킨다고 할 때 그의 마음은 이걸 도무지 용납하기가 받아들이기가 힘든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질문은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무리 그래도 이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인데 어떻게 할례받지 못한 그들을 데려다 심판한다고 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이제 2장에 넘어가면 해주시죠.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그래서 바벨론도 멸망할 거야. 결국 죄 짓는 유다 왕국도 결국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지금 매로 몽둥이로 쓰지만 하나님 알지 못하고 죄 짓는 바벨론도 멸망할 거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다 희망을 두고 살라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 아주 중요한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2장 20절입니다. 2장 20절. 네, 이 내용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유다 왕국도 의지할 수 없고 바벨론의 소망을 둘 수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 여기서 제시하신 말씀이 이런 말씀이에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 잠잠하라. 지금 이 땅에 있는 성전은 지금 망하게 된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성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시편 11편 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늘의 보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성전 있잖아요. 그 성 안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야, 유다 왕국에도 소망을 둘 수 없다. 바벨론도 소망을 둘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어디를 소망을 살아야 됩니까? 바로 하늘의 보좌다. 바로 하늘의 나라다. 이 나라는 영원한 나라고 망하지 않는 나라다. 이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야 한다. 이것을 하박국에 보여준 거죠. 그리고 나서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느니라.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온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하늘의 사람들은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 좌로나 우로나 신경 쓸 필요 없고 하늘의 나라를 꿈꾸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직 믿음의 길, 바른 길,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남이 한다고 나도 그렇게 흔들 필요 없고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걸어야 한다. 이것을 하나님이 하박국에 보여주신 거예요.
하박국 이제 알게 됐습니다. 결국 무엇을 바라봐야 될 것인지도 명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찬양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바로 하박국서 3장입니다. 이 찬양의 내용을 보면은 크게 보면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진데, 하나는 하나님, 이제 곧 바벨론이 와서 이 나라를 휩쓸어 갈 거지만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보여주신 그 나라의 역사가 속히 임하게 해주세요. 이런 노래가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정말 광풍을 몰고 오듯이 임재하시는, 세상을 심판하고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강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잠시 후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없어질 걸 생각하면 막 자기의 뼈가 떨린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 이후에 임할 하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역사를 통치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고백했던 노래가 바로 그거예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하나님을 인해서 기뻐할 거다. 하나님의 보호자를 바라보며 즐거워할 거다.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유다도 사라지고 바벨론도 사라지지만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인하여 나는 기뻐할 것이다. 성도의 재산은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다 사라지지만 성도의 진정한 재산은 하늘에 있는 것이죠. 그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의롭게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요즘 세상에서도 소망이 없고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사람들 많죠. 답은 세상 나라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습니다. 그 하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의롭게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묵묵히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박국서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바냐서는 비슷한 시기에 예언했던 사람이에요. 이 시기 요시야 왕은 망하기 직전에 있었던 왕입니다. 이 요시야 왕의 자손들 세대에서 나라가 이제 망해버렸으니까요. 이런 시대에서 스바냐는 요시야 왕의 개혁을 도왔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도 역시 이제 너희들 유다 이렇게 살면 너희들 망한다 그러면서 심판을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역시 여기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했는데 그것이 스바냐서 3장 8절로 20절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구원의 날이 온다. 앞부분은 멸망한다. 너희들 이렇게 하면 심판받는다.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 유다도 주변 나라들도 결국 열방도 다 심판받는다. 그런데 결국 예루살렘이 기뻐하는 날이 온다.
천하만국 중에서 영광을 얻게 되는 날이 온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메시아 임재하시고 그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박국서 또 그 외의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서 현실을 보면 답답한 게 참 많지만, 그러나 미래를 보면 아담으로부터 출발했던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 아브라함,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들을 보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하늘의 소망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박국처럼 세상 나라가 아닌 하늘의 나라를 꿈꾸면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거다. 이 중심을 가지고 세상을 굳굳하게 승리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